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나만 달렸네. <laughs> 이렇게 된 이상 구매한다. 에어팟! 대표 진입한다. 인사이길.
짝퉁 좋대.
이런 이 쥐팔로마! 이제는 속지 않을래요. 도와줘요, 말방구.
안녕하세요, 말방구실험실 프로듀서 딴트공 트래비스입니다. 맞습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의뢰를 주셨던 바로 짝퉁 에어팟 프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이게 또 짝퉁 스마트폰하고는 또 다른 문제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보통 짝퉁 스마트폰의 경우에는 일반인이 직접 구매하기가 어려웠었는데요. 이번 제품의 경우에는 대놓고 온라인 쇼핑몰에서 직접 판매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름만 다를 뿐 진짜 에어팟 프로와 너무나 흡사하게 생긴, 아니 그대로 카피한 에어팟프로 짝퉁, 과연 성능은 어느 정도로 나올까요? 뿐만 아니라 아이폰 일레븐과 연결한다고 하면 노이즈 캔슬링 기능은 지원하긴 할까요? 구만 원대에 유통이 되고 있는 짝퉁 에어팟프로, 지금부터 말방구 실험실에서 속속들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시죠? 그럼 리뷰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Go go go!
여보 미안해요, 오늘도 긁었어.
일단 이번 제품은 중국에서 약 구만 원에 유통이 되고 있습니다. 일부 모델의 경우 삼만 원대에 판매되는 저가형도 있다고 합니다. 언제나 그렇듯이 이번 제품은 애플의 에어팟 프로를 그대로 카피하고 있는데요. 박스부터 거의 흡사합니다. 짝퉁의 경우 인쇄 상태가 좀 떨어지긴 하지만 멀리서 보면 어떤 게 진짜고 어떤 게 가짜인지 구별이 안 될 정도로 흡사한데요. 단지 최소한의 양심은 있는지 측면에 애플 로고는 인쇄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후면을 보면 역시나 최소한의 양심도 보이지가 않는데요. 이건 뭐 그냥 대놓고 카피했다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단지 이름만 다를 뿐 케이스까지 똑같이 만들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박스 안쪽은 따라하지 못한 듯한데요. 정교하게 포장된 정품 에어팟 프로와는 달리 저렴한 스폰지에 포장이 되어 있는 것은 물론 구성품 역시 얇은 박스 안에 모두 담겨져 있습니다. 구성품은 라이트닝 케이블, 거기에 추가 ear tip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정품은 이처럼 마치 계란판처럼 가지런하게 포장이 되어 있는 반면 가품은 그냥 ear tip만 박스 안에 덜그러니 넣어놨습니다. 일단 포장 상태는 이 정도로 차이가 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제품은 어떨까요? 일단 정품과 가품의 케이스는 거의 동일합니다. 외관만 놓고 보면 구별하기가 어려울 정도인데요. 차이점이라고 하면 정품의 경우 케이스 후면에 Designed by Apple in California 그리고 Assembled in China라고 인쇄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가품은 이런 인쇄가 되어 있지가 않습니다. 중량은 미세하게 차이를 보이고 있는데요. 정품의 경우에는 한 오십육 그램 정도, 하지만 가품은 사십구 그램 정도로 더 가볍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정도 차이로는 두 제품을 구별하기 어렵겠죠. 그동안 가품 스마트폰의 경우에는 외관에서도 많은 차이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쉽게 구분할 수는 있었는데요. 하지만 에어팟 프로는 어, 이런 점에 있어서는 상당히 두 제품 구별하기가 어려웠습니다.
또한 연결 시 정품으로 등록이 되는 화면까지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요. 아, 솔직히 이 정도면 전문가도 쉽게 구별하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또한 케이스를 열면 가운데 엘이디에서 불이 들어온 건 역시 동일하게 제작이 되었습니다. 케이스의 커버가 열리는 각도는 정품이 가품 대비 더 넓은 각도로 열리는 것을 알 수가 있었는데요. 하지만 이 역시 단독으로만 놓고 보면 구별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심지어 무선 충전까지 동일하게 지원되고 있었는데요. 자, 그럼 이어폰은 어떨까요? 그냥 놓고 보면 사실 두 제품 구별하기가 어려울 정도로 닮아 있습니다. 하지만 하단에 은색 코팅된 부분을 보면 그 차이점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정품은 흰색 부분이 더 넓은 반면 가품은 흰색 선이 말 그대로 라인만 나 있습니다. 그 외 외관상의 차이점은 특별히 구별하기는 어려울 정도로 닮아 있습니다. 과연 애플 제품을 리뷰하는 애플 전문가 유튜브 리더유님은 정품과 가품을 구별할 수 있을까요? 앞에 두 개의 에어팟이 있어요. 네, 아직 잡, 잡지 마시고 네, 그 상태에서 진짜 가짜를 구별할 수 있으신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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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laughs> 오, 이게 진짜다.
그게 진짜?
네,
자, 그럼 이제 한번 들어서 봐주세요.
네. 잘못 들었나? <laughs> 음, 진짜 맞는 것 같습니다, 느낌이. 아. <laughs> 아, 이게 멀리서 봤을 때 이게 없는 줄 알았는데 내가 잘못 봤네요. 얘가 진짜네, 얘가. <laughs> 이게 멀리서 보니까 그 차이를 몰랐는데,
케이스만 놓고는 구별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만큼 닮아 있다는 거겠죠. 두 번째로 이어진 테스트에서 이어폰만 놓고 정품과 가품을 구별해봤는데요.
아, 눈으로만 보고. 네. 음, 얘가 진짜입니다.
왜 한 번에?
아, 이 끝에, 이 여기 끝에 부분에 요 은색 이 크롬바가 얘는 이제 중간에 한 번씩 끊어져 있거든요. 진, 진짜는. 근데 얘는 완전히 다 둘러진 형태라서
그래서 이번에는 블라인드로 사운드 테스트를 진행해 봤습니다.
이렇게 하는 건가? 안 보입니다. 아, 이대로 잘 수도 있습니다. 음악이 좀 비트감 있는 음악 없습니까? 음질을 평가할 때 아무래도 이게 중저음이라든지 이런 게 표현이 되려면은 같은 음악인가요?
네, 같은 음악입니다.
따, 다른 음악 같은데? 아, 이게 <laughs> 듣자마자 웃음이 나온 게 이게 모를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이 애플 에어팟 프로 같은 경우는 연결하면 띵동 하면서 그 연결되는 소리가 나잖아요. 일 번은 그 소리는 소리가 안 나요. 근데 이 번에서는 그런 소리가 나서 아, 에어팟 프로구나, 이제 그걸로 약간 인증을 해주고 있고, 저는 다른 노래인 줄 알았어요. <laughs>
그 결과 아, 확실히 사운드에 있어서는 많은 차이를 보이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다른 음원이라 생각될 정도로 베이스 음원에서 많은 차이를 보였다고 하는데요. 그럼 이번에 짝퉁도 노이즈 cancelling이 될까요?
얘는 노이즈 cancelling이 잘 되고 있습니다.
포스터치 기능이 <laughs> 없습니다.
확실히 정품의 경우 노이즈 cancelling이 되는 반면 가품은 noise canceling 기능 자체를 지원하지 않았습니다. 특히 정품은 이어폰 하단의 터치 버튼을 통해 noise canceling 기능을 컨트롤할 수 있는 반면 가품은 그런 기능 자체가 아예 없었습니다. 자, 그럼 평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짝퉁 에어팟프로, 아 정말 짝퉁의 퀄리티를 완전히 뒤집어 놨습니다. 실제 그냥 외관만 놓고 볼 경우에는 진짜와 가짜를 구분하기 어려울 정도였는데요. 하지만 성능을 테스트해 본 결과 오히려 이만 원 혹은 삼만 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 큐씨와이보다도 비슷하거나 오히려 배터리 성능은 그보다도 못했습니다. 특히 이번 제품은 가품임에도 불구하고 구만 원이라는 높은 가격대에 판매가 되고 있었는데요. 혹시나 디자인과 정품 등록처럼 보이는 퀄리티 때문에 짝퉁 에어팟의 성능까지 기대를 하셨다면 솔직히 실망할 만했는데요. 특히나 가짜 스마트폰보다는 그 유통량이 더 많기 때문에 실제 중고 거래 시 사기 피해로 이어질 수 있는 가능성 역시 높습니다. 따라서 중고로 에어팟 프로를 구매하실 경우에는 직거래로 직접 만나서 꼼꼼하게 따져보고 비교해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그냥 보기에는 에어팟프로, 하지만 성능은 이만 원대 큐씨와이. 아무리 진짜같이 보여도 짝퉁은 짝퉁입니다. 성능까지는 따라할 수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한 이번 리뷰. 다음에는 문제가 되고 있는 가짜 그래픽카드에 대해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직 말방구실험실 구독과 알람 버튼을 누르지 않으셨다고요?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고 하면 지금 바로 구독과 알람 버튼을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 또 다른 재밌는 테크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말방구실험실 프로듀서 딴트공 트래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 짠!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나만 선달렸네. <laughs> 이렇게 된 이상 구매한다. 에어팟!
대표.
진입한다. 인사이길.
짝퉁 득템.
이런 이 쥐발놈아! 이제는 속지 않을래요. 도와줘요, 말방구.
여보 미안해요. 오늘도 긁었어.